1월 18일 창세기 33장 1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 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그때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내 소유는 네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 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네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하여 그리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매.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100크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배로 시작하는 삶입니다. 우리의 삶은 무엇으로 시작될까요? 한 주를 시작할 때, 한 해를 시작할 때, 크게는 새로운 마음으로 삶을 시작할 때, 그 시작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바라기는 주의 자녀로서 그 시작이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그렇게 합니다. 야곱이 드디어 가나안에 당도합니다. 형을 만납니다. 긴장 가운데 만났지만 감사하게도 형의 마음이 많이 부드럽습니다. 주께서 형의 마음을 만져주셨는지 야곱과 그의 가족들을 따뜻하게 맞아줍니다. 야곱이 준비한 선물도 만류하듯 기쁘게 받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나안의 삶이 시작됩니다. 이때 야곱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야곱이 세겜에 이르러 값을 치르고 땅을 사고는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짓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라는 의미인데 야곱 자신이 이스라엘이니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가나안에서의 삶을 예배로 시작하는 야곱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한 주는 무엇으로 시작합니까? 근심이나 걱정 혹은 거창한 꿈으로 시작하지는 않습니까? 어떤 쪽이든 이유가 있고 의미가 있겠지만 성도로서 우리의 시작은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는 분들이 더 많이 늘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주일 예배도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한 주를 정리하는 시간의 의미도 있지만 그것보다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의미로 우리는 예배를 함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주셨듯이 바로 그런 성도를 향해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우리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요 보호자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고 그분과 함께 하루를 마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